찬송가 삼백이십사 장, 삼백이십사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삼백이십사 장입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삼 절에서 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삼 절을 보면 엘가나는 온 가족과 더불어서 매년 하나님의 성막이 있는 실로에 가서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엘리의 두 아들들은 당시 제사장의 직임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이 두 집안은 세상적으로 볼 때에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관계에 있었습니다. 엘리는 대제사장이자 사사로서 이스라엘의 정치, 종교적 수장이었지만 엘가나는 지방 거주 레위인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엘리의 두 아들은 불량자라 하였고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였다 했습니다. 그들은 깡패처럼 백성들이 재물을 가져오면 빼앗아서 자기 배를 불리는 데에 정신이 없었습니다. 이런 사람의 집안이 어떠했을 것이며 또 이런 사람이 지도자로 있었던 당시 이스라엘의 종교적 상황은 어떠했겠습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집이요 패역한 세대였던 것입니다. 이에 반해서 엘가나의 집은 온 가족과 더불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로 올라가 여호와께, 어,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충실했음을 보여줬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일에 게으름을 피우지 않았음을 짐작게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그는 하나님의 규례와 명령에 온전히 합한 사람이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와 그의 가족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열심만은 잃지 않고 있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두 집안을 통해서 패역한 세대 속에 참된 신앙이 더욱더 절실히 요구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엘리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의 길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엘가나와 그 가족의 길에 서 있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패역한 세대의 한 부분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대로 패역한 세대에 빛을 던져줄 수 있는 참된 신앙인으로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엘가나가 실로에서 여호와께 매년 제사를 드리는 날에 취했던 행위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물의 분깃을 가족 구성원들에게 나눠준 겁니다. 그런데 엘가나는 본처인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어, 기왕 두 아내를 얻었으면 둘을 공평하게 사랑해야 했습니다. 아내가 둘이 있는데 그중 어느 한 편을 더 사랑하면 분명 시기와 질투를 유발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엘가나 집안의 분위기는 험악해져 갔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대하다 보면 분명히 사랑이 더 가고 마음이 더 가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특히 한나의 경우와 같이 사랑하는 이가 아이를 낳지 못한다거나 제대로 힘을 쓸 수 없는 상태라면 보다 더 측은하게 여기는 것이 어, 당연합니다. 이것은 바로 엘가나의 심정이었습니다. 그러나 브닌나의 입장에서 보면 이 또한 심한 스트레스였음에 분명했습니다. 한나에 대한 엘가나의 사랑 표현 방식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엘가나가 하나님께 드린 제사는 모든 제물이 하나님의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고기를 나누어 가진 것을 볼 때에 화목제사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 사람과의 그 화평함을, 화평을 누리기 위해서 동물 희생을 드리는 그러한 제입니다. 이때 드린 제물 중에 일부를 제물을 드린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나눠 먹음으로써 하나님과의 친교에 들어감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이날은 화평과 축제의 분위기가 이루어져야 합당한 것입니다. 그러나 엘가나가 그 분깃들을 임의로 더 많이 혹은 더 적게 나눠줌으로써 가족 간의 시기와 질투, 분쟁을 일으키고 말았습니다.
제사의 본질은 사라지고 그 화목제의 본질은 사라지고 그 형식만 남아서 고깃덩어리로 자신의 사랑을 표현하는 이가 있는가 하면 오직 자기 입에 들어갈 고깃덩어리에만 관심을 가진 자들로 인해 그 화목제의 의의가 완전히 사라지고 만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더 이상 화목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온전한 화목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즉 오늘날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화목의 그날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린 이에, 이에 대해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화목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화목을 이룬 시대에 우리 주님께서 온전한 화목을 이룸으로 말미암아 그 화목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면, 그 날들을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화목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엘가나처럼 어리석은 편애로 인해서 화목을 깨뜨리는 그런 삶이 아니라 화목을 확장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즉 그리스도 안에서 골고루 사랑을 나눌 때에 사랑을 나눠줄 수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또 일터에서 편애라고 하는 어리석음을 버려야 하겠습니다. 오늘날도 우리의 그릇된 사랑 표현으로 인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소외와 고통을 느끼고 있는지 모릅니다. 또 그것으로 인해 얼마나 많은 갈등과 불화가 야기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편애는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화목을 깨뜨리는 행위임을 깨닫고 온전한 화목을 이루기 위하여서 그러기에 합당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패역한 세대에 빛을 던져줄 수 있는 참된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이루신 그 화목의 그날들을 저희들이 깨뜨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한 화목을 이루기 위하여서 이에 합당한 삶을 우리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하루 제일 먼저 우리에게 나오는 말이 감사와 찬양이기를 소망합니다. 일어나자마자 한숨과 짜증부터 내뱉지 않기를 원합니다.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찬양을 드리기에 부족함이 없음을 고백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건강이 안 좋을 때, 또 도저히 감사가 나오지 않을 때에도 주님을 찬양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환경 속에서 우리 주님은 주님이 되십니다. 찬양 속에서 기쁨으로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원리, 용서와 사랑의 원리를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부으신 은혜 가운데 살기를 소망하오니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가정들과 함께하여 주소서. 해돋는 때부터 해지는 그때까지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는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진정한 믿음의 가정들의 본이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주님 맡기신 사명, 귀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들의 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말씀과 찬양이 언제나 흘러넘치는 귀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돌봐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 가정들 가운데에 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우리 가정들이 갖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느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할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까지도 이 시간 내려놓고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필요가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간이기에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그 한계 가운데 살 수밖에 없지만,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신다면 그 한계도 극복하고 육신의 연약함도 이겨낼 수 있음을 고백하며 기도합니다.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영혼들, 이로 인하여 낙심하고 있는 영혼들, 이로 인하여서 시험에 들어서 주님 곁을 떠나 있는 영혼들, 불평불만 가운데 있는 영혼들, 자포자기하고 있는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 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들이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가운데에 끝까지 기도하는 가운데에 온전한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나약해지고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에게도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평생 지워지지 않는, 잊혀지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시금 경험하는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평생도록 주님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는 귀한 심령들로 다시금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교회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올 한 해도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귀한 사역들을, 사명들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계획하고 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간섭하여 주시고 부족함이 없도록 늘 충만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주신 지혜로 순종하며 결단하며 아버지 하나님 귀한 사명 감당하는 이 제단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믿음과 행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이 제단이, 이 교회가 우리 심령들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하여서 저희들이 특별히 더욱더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하여 이를 소망하는 가운데에, 기도하는 가운데 모두가 다 부족함이 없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들이 더욱더 말씀과 기도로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진정으로 변화받아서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심령들이 이 제단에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그저 교회만 드나드는 영혼들, 예배만 드리고 가는 영혼들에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어떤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지를 기도하는 가운데 결단하며 삶으로 실천하는 심령들이 이 제단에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에 결어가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